반갑습니다. 자랑스러운 343만 경남도민과 의원님 여러분. 유구한 역사와 전통에 빛나는 우리 대한국민은 3.1 항쟁으로 건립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법통과 불의에 항거한 4.19 민주이념을 계승하고 조국의 민주개혁과 평화적 통일의 사명에 입각하여 정의 인도와 동포애로서 민족의 단결을 공고히 하고 모든 사회적 폐석과 불의를 타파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도의회 의장 자리는 권력이라며 막 휘두는 자리가 아니라 덕을 짓고 그 지은 덕으로 권위가 세워지는 명예로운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기획행정위원회 위원장 김영진 의원입니다. 제381회 정례회 기간 중 우리 위원회에서 심사한 안건에 대한 심사 결과를 간략히 보고 드리겠습니다. 상세한 내용은 모니터를 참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의안번호 제727호 경상남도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경남지역회의 운영에 관한 조례안에 대한 심사 결과입니다. 본 조례안은 김지수 의원을 포함한 27명의 의원이 공동 발의한 안건으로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의 경남지역회의 지원과 운영에 관한 사항을 규정한 것으로 재석위원 전원 찬성으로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다음은 의안번호 제760호 경상남도 출자 출연기관의 운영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한 심사 결과입니다. 본 조례안은 박준호 의원 등 10명 의원이 공동 발의한 안건으로 출자 출연기관의 회계처리 방식을 개선하여 회계처리의 투명성을 높이기 위한 것으로 재석위원 전원 찬성으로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다음은 의안번호 제776호 경상남도 일제잔재 청산 등에 관한 조례안에 대한 심사 결과입니다. 본 조례안은 김영진 의원 등 29분의 의원이 공동 발의한 안건으로 도내 곳곳에 남아있는 일제잔재를 청산함으로써 도민의 올바른 역사인식 확립과 자주독립 애국정신을 고취시키기 위한 것으로 재석위원 전원 찬성으로 수정 가결하였습니다. 다음은 의안번호 제788호 경상남도 자원봉사활동 지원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한 심사 결과입니다. 본 조례안은 이상열 의원 등 31명 의원이 공동 발의한 안건으로 자원봉사센터의 조직 정원에 관한 기준을 명확히 하고 자원봉사자들의 사기 진작 조항을 추가 규정하여 도내 자원봉사활동을 활성화하기 위한 것으로 재석위원 전원 찬성으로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끝으로 의안번호 제732호 2021년도 정기분 경상남도 공유 재산관리 계획안에 대한 심사 결과입니다. 본 계획안은 경상남 도립대학 남해대학의 기숙사 건립, 경상남 도립대학 거창대학의 기숙사 건립과 강의동 증축, 사천 동금 119 안전센터, 김해 내외 119 안전센터, 거제 동부 119 안전센터, 남해 미조 119 안전센터, 119 특수구조단 청사 신축, 사천소방서 이전 신축 변경, 함양 백전 119 지역대 신축 변경에 관한 것으로 건으로 재석위원 전원 찬성으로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우리 위원회에서 심사한 5건의 안건에 대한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위원회 심사 안대로 가결하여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